안녕하세요. 키네마스터 왕기초 수업을 강의하는 혜미킴쌤입니다. 지난번에 배운 일 강에서 삼 강까지의 수업을 기반으로 제사 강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제 영상 수업은 지속적인 반복 수업이 특징입니다. 이번 제사 강 수업도 기초 반복 학습을 기준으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수업 내용은 제사 강 동영상에 소리 제거하는 방법, 동영상에 음악 삽입하고 편집하는 방법, 동영상에 글자 삽입하는 방법, 동영상에 노래 삽입하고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키네마스터 앱을 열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이제 화면을 이렇게 제가 이제 가로로 놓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키네마스터 앱 다운받는 것을 제일 강에 가서 보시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는 방법을 강의해 놓았습니다. 자, 이 화면의 오른쪽에 프로젝트는 제가 많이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만약에 초보자이신 경우라면 아무것도 없겠죠. 한 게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항상 또 반복입니다. 키네마스터 처음 시작할 때는 왼쪽에 동그라미 있는데 더하기 버튼을 꽝 하고 누른다고 했습니다. 자, 프로젝트의 화면 비율 선택은 십육 대 구, 구 대 십육, 일 대 일이 있지만 개의치 마시고 우리는 유튜브 동영상에 맞는 비율을 선택하기 위해서 십육 대 구를 항상 눌러준다고 했습니다. 꽝. 자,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십육 대 구 화면. 자, 정면에 보이는 저 까만 곳 프로젝트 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그라미가 있는 오른쪽 이걸 메뉴라고 그랬죠. 메뉴창. 그 다음에 맨 밑에 길게 나와 있는 까만 부분을 무슨 창? 타임라인 창. 빨간 선을 playhead 기준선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아이콘들도 일종의 메뉴고요. 자, 그럼 항상 우리가 먼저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뭘 누른다고 그랬습니까? 미디어 메뉴에 가서 지금 미디어가 활성되어 있는 부분을 꽝 하고 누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있는 모든 카메라로 찍은 동영상이나 여러분들이 작업했던 뭐 사진이나 여러 가지 창작물들이 이렇게 작업물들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폴더에. 이제 우리가 할 거는 카메라나 디씨아이엠을 여러분 누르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사진과 동영상 중에서 불러올 건데요. 오늘은 선생님이 동영상을 불러오겠습니다. 꽝. 자, 여러분 영상이 불, 여러분 터치를 하니까 타임라인에 바로 내려왔죠. 요거가 지금 끝부분에 playhead가 되어 있는데요. 앞부분으로 당길 때는 왼쪽 메뉴 맨 밑에 삼각형을 누르면 앞으로 온다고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동영상을 타임라인에 내려놓고 무슨 작업이든 끝나고 난 다음에 항상 확인, 여기 체크, 브이 체크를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게 기본 습관입니다. 자, 그러면 플레이를 할 때는 이 큰 동그라미 메뉴 밑에 있는 큰 삼각형 플레이를 누르면서 들어보는 게 플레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플레이 실행해 봅니다. 네, 이러니까 이 영상 안에 지금 이런 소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물소리도 또 바람 소리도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 소리가 싫어요. 이 소리를 없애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활성화를 시킵니다. 누르는 걸 활성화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 활성화를 끄려면 바깥에 아무데나 터치하면 꺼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동영상을 처음으로 돌릴 때 늘 맨 밑에, 왼쪽 맨 밑에 메뉴 삼각형을 누르면 처음으로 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 있는 물소리나 이런 거 듣기 싫고 저는 새로운 음악을 좀 깔고 싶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하냐는 거죠. 일단 첫 번째 소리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소리 제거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소리를 제거하느냐? 소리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 영상을 활성화를 시킵니다. 누르면 활성화된다고 그랬죠. 노랗게 되어 있는 부분을 활성화라고 그랬습니다. 활성화를 하니까 그 오른쪽 메뉴에 스피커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죠? 스피커 모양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꽝! 자, 누르니까 오디오 밑에 또 스피커가 있고 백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소리를 제거하는 방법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스피커 소리를 한번 눌러보니까 빨갛게 활성화된 음소거 표시 기억나시죠? 어, 이렇게 됐네요. 오케이. 그럼 이걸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인하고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활성화를 한번 해보, 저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실행을 하니까 아무 소리가 안 들려요. 적용이 됐죠. 자, 됐는지 안 됐는지는 다시 이 동영상을 한번 활성화시켜 보겠습니다. 스탑 해도 되고 하는 중에 활성화. 노랗게 되는 게 활성화입니다. 계속 기억하십시오. 오른쪽 메뉴에 스피커 밑에 빨갛게 점이 있죠. 이게 적용됐다는 겁니다. 아하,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 적용을 빼고 싶어요. 그러면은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지금 적용했는데 다른 방법을 해볼까요? 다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소리를 나게 하고 싶어요. 아까 제거했는데. 그러면 이 제거한 걸 지우게 되면 다시 또 확인 잊지 마세요. 확인! 중요합니다. 그리고 왼쪽 맨 밑에 다시 처음으로. 네, 그리고 실행 단추를 한번 눌러봅니다.
소리가 다시 살아났죠? 아하, 살아나구나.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두 가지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랬는데 하나는 써먹었습니다. 음소거로. 두 번째 방법은 뭘까요? 이렇게 활성화를 시키니까 또 스피커가 나타났죠? 눌러봅니다. 누르고 지금은 이 스피커를 누를 게 아니라 이 백으로 되어 있는 숫자 있죠? 요거를 앞 밑으로 쭉 내려서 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확인 잊지 마시고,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실행 단추를 한번 눌러봅니다. 어허, 소리가 줄어, 줄어들었습니다. 없어졌죠. 소리가 제거됐습니다. 다시 활성화. 살리고 싶어요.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여기 빨갛게 되어 있는 거는 지금 이 음소거가 또는 소리 제거가 적용됐다는 뜻이고, 소, 적용된 거를 다시 풀고 싶어요. 다시 눌러요. 누르고 들어가서 다시 소리를 올려요. 백으로. 다시 확인해요. 밖으로 나가서 처음부터 실행해봐요. 음, 소리가 들리는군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활성화시켜서 스피커에 들어가서 음소거를 제거한다든지, 스피커에 들어가서 음소거를 제거한다든지, 소리 백을 영으로 낮추든지, 이래서 소리 제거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수업을 배웠습니다. 확인. 자, 처음으로 다시 다시 가서 실행하니까 소리가 안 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소리가 안 나는 거는 나는 여기다가 새로운 이 분위기에 맞는 음악을 넣고 싶어서 내가 소리를 제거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확인하고 다시 가서 소리를 어디서 가져와야 되는데, 여기 오른쪽 메뉴에 보면 소리에 해당하는 게 뭐겠습니까? 여러분? 맞아요. 오디오입니다. 오디오를 한번 눌러볼까요? 누르세요. 겁내지 마시고. 누르니까 음악 에세, 효과음 에세, 녹음 쪽 한번 올려보세요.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앨범, 음악가, 장르, 폴더 등등이 있어요. 폴더 같은 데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마트폰에 다운받아 놓은 것들, 다운로드 해 놓은 것들이 있으시면 이런 음악들이 다 폴더에 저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선생님은 몇 개 안 받았는데요. 미스터 Lonely, Stand By Your Man, Stand By Me, Take Me Country Road 제가 다운받았던 것들이고요. 자, 그 다음에 쭉 가셔서 음악 에세 한번 눌러보면 음악 에세는 이 키네마스터에 있는 음악들이에요. 기본 음악으로 깔아준 게 있고요. 여러분들이 유료로 키네마스터 쓰게 되면 또 다양한 음악들을 또 다운받을 수 있는 기회도 있는데 배우실 때는 기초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자, 그럼 음악 에세이를 한번 쭉 올려볼까요? 선생님이 좀 다운받은 것들도 있고 한데, 자, 이 중에서 뭐 음악을 한번 어떤 거 넣을까요? 이 장면에 어울릴 만한 게 뭘까요? 어, 비록 그 추운 겨울 날씨긴 하지만 그래도 날씨가 화창하니까 Beautiful Day 한번 해볼까요? 들어보는 겁니다.
아, 플레이를 해보는 거예요. 이게, 이게 아닌 것 같아. 그치? 음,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쭉 넣어보는 겁니다. 캠핑데이. 음흠. 근데요, 선생님은 말이죠. 여기 있는 것보다 선생님 다운받은 것 중에서 폴더에 가서 선생님 다운로드 받았던 것 중에서 어, 선생님이 좋아하는 게 뭐죠? Take Me Control도 한번 넣어볼까요? 네, 이 음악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넣고 싶어서 플러스 더하기를 누릅니다. 꽝! 아, 음악이 깔렸습니다. 항상 어떤 적용을 한다면 뭐 항상 확인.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실행. 큰 단추로. 그러면 우리 끝으로 갔는데 여러분 지금 뒤에 보면요. 음악은 계속 길어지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영상하고 음악하고 지금 맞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이 음악을 뭐 남겨 두셔도 저절로 끝나긴 하지만 우리가 배우는 의미에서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분할하고 여러분들 배우신 거 있죠? 앞부분은 트립하는 거. 자, 그걸 한번 적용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제자리로 가고 또 뒤로 가고 뒷부분에 남아있는 음악을 잘라내겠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자, 이렇게 음악을 활성화를 노랗게 해서 활성화를 시켜 놓으니까 여기 쭉 내려가 보면 가위 트림 분할이 있죠? 트림 분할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누르고 자, 지금 우리가 남아있는 음악이 오른쪽에 남아있죠. 오른쪽에 남아있는 것도 날려버리려고 그러니까. 자, 그럼 playhead 오른쪽을 트림을 합니다. 그러니까 날라갔죠. 확인. 다시 처음으로. 자, 플레이. 한번 확인하고 다시 처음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아까 잘랐던 음원이 밑에 남아있잖아요. 선생님이 왜 잘랐냐 그러면요. 또 다른 걸 한번 적용해 보려고 그래요. 다 처음으로 가서. 여러분들이 지금 음악을 듣는데 Take Me Control들 처음 말고, 아, 나는 이 음악을 여기서부터 아니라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내가 음악을 좀 여기서부터 넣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어떤 음악이 길은데 인트로 부분이 너무 이제 느리고 이래서 나는 이걸 잘라버리고 중간 부분부터 음원을 좀 쓰고 싶다고 했을 때 여기에 라인을 맞춰놓고 내가 원하는 데까지 라인을 맞춰놓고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우리가 트림 분할을 해보겠습니다. 가위를 눌러서 자, 내가 지금 오른쪽에 내가 여기 지금 화면을 봤을 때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에 있는 앞부분을 좀 날려버리려고 그래. 앞부분을. 그러면 왼쪽 트림을 눌러보겠습니다. 왼쪽 트림 컷. 왼쪽이 잘렸죠. 확인.
자, 그리고 다시 처음부터. 그럼 이렇게 되면 아무 소리가 없다가 있다가 내가 지금 원하는 거는 어떻게 이 음악부터란 말이에요.
Almost heaven,
근데 이게 앞부분은 없으면 안 되잖아. 그럼 이걸 어떻게? 이걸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여기 활성화시키지 않고 그 상태에서 이 음원을 딱딱딱 소리가 난다고 그랬죠. 우리 이때 진동 소리를 느끼면 이걸 앞으로 당기면 돼. 이렇게 맞춰주면. 자, 그리고 앞으로 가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almost heaven, West Virginia.
자, 이렇게 음악이 앞으로 또 뒤로. 그러면 내가 앞부분을 날려버리고 필요한 음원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작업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당겨서 좀 해서 확인하고, 자, 플레이 다시 해보겠습니다.
Almost heaven, West Virginia, Blue Ridge Mountains, Shenandoah River.
이해되셨죠? 네, 다시 스탑하고, 자, 확인하고 앞으로 가고, 자, 뒤 음원은 말이죠. 안 자르셔도 되고 자르셔도 돼요. 저절로 여기서 한번 뒷부분 플레이 해볼까요?
Country road.
그죠? 저절로 여기서 끝나, 끝나게 되기 때문에 자르셔. 자,
Almost heaven, West Virginia, Blue Ridge Mountains,
하고 다시 뒤로 가서 이 뒷부분에서,
country road.
자, 이렇게 영상을 만드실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앞부분으로 와서 글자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글자는 항상 어디에요? 레이어, 텍스트의 T자 누르시고요. 글자는 여러분들이 어, 편한 대로 장면에 어울리는 대로, 선생님은 십이월에 십이월 어느 겨울날 하고 쳐보겠습니다. 어느 겨울날. 지난 시간에 배운 건데 또 반복입니다. 글자 쓰는 거 하셨죠? 확인 항상 잊지 마시고, 확인하면 이렇게 점점점 활성화되어 있죠. 이 부분 당기면 늘어나고 줄어들고, 기억나시나요? 또 돌릴 수 있고 돌릴 수 있고, 또 가운데 잡아서 아래 그림 위치도 바꿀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 글자 또 한번 늘 쓰는 거니까 잊지 마시고 반복하겠습니다. 자, 에이에이를 들어가면 글자체를 바꿀 수가 있죠. 저는 선생님 한국어에서 어, 어, 티몬 소리체 빙그레 빅볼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느 겨울날 했고 색상 아시죠?
넣고 선생님은 노란색으로. 자, 이렇게 반복을 했습니다. 했고 이제 여러분들 이걸 이 글자를 이 레터링 한 거를 도입 부분에만 넣을 수도 있고요. 끝까지 넣겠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거 확인하시고 끝까지 길게 모든 동영상에 다 넣고 싶다면 이렇게 해서 쭉 여러분이 길게 끝날 때까지 하시면 모든 영상에 이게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당겨서 지난 시간에도 이거 우리 배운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확인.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플레이 볼까요?
Almost heaven, West Virginia, Blue Ridge Mountains, Shenandoah River.
네, 끝까지 들어가 있죠, 이게.
Life is old there, older than
그럼 줄일 거예요. 앞부분만 하고 싶다? 어떻게 해요? 앞부분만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앞부분만 넣고 싶으면 이거 활성화됐죠. 그러면 이것도 가위질 하면 돼. 그래서 길게. 나는 여기까지만 넣고 싶다. 그러면 가위 살려서 우리 어디까지 하려고 그래요? 여기 오른쪽으로 다 트림해서 날려버리려고 그러죠. 그럼 활성화된 데서 오른쪽 트림을 누르니까 여기까지만 돼. 확인. 다시 와서.
Almost heaven, West Virginia, Blue Ridge Mountains, Shenandoah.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작품이 다 됐어요. 이 정도. 이제 오늘 출력하는 거 배운다고 그랬죠. Export라고도 그러는데요. 여러분 여기 왼쪽 메뉴에 보면 사, 이지창 그리고 이 공유 표시 같은 거 있죠. 이게 출력이에요. 이거 눌러보세요. 아, 누르니까 이런 장면이 떴네요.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마시고 그냥 에프에이치디 천팔십 피 삼십을 일단 맞추시고 이거 이렇게 여러분 드래그가 됩니다. 이렇게 삼십. 네, 풀에이치디. 우리는 유튜브에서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해상도 그냥 적당한 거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내보내기를 누르게 됩니다. 그럼 이런 표시가 되거든요. 이게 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만드는 작품이 완성본이 되는 겁니다. 쭉 내보기, 내보내기 중. 그럼 이제 이게 나가서 여러분 스마트폰에 가시면요, export라는 폴더가 있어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만드는 완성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그 완성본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카톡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여러분들이 공유하고 싶은 곳으로 이렇게 공유를 하시고 그리고 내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이죠, 여러분들과 함께 제사 강을 공부해 봤는데요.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사 강을 뭐 배웠는지 요점 정리를 좀 하면요.
이 영상에서 있는 소리 제거하는 방법을 배웠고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음악을 삽입하고 그 음악을 자르고 내가 필요한 부분만 남겨놓고 오른쪽 자르고 왼쪽 자르는 거 공부했습니다. 그다음에 글자를 삽입해 봤고요. 그 똑같은 음악 삽입은 여러분 원하는 노래도 마찬가지로 삽입을 하셔서 그런 형태로 편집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사 강을 공부해 봤는데요. 여러분 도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내보내기까지 오늘 공부했습니다. Export까지. 여기까지 혜미킴 쌤이었고요.